새길교회 자매 형제 여러분들, 코로나십구 시대를 살고 있는 이 시간에 함께 말씀을 나누며 주님의 평안과 사랑이 또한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저는 이천십팔 년 오랫동안 일을 했던 미군 병원을 떠나 얼마 동안의 쉼 끝에 다시 제가 사는 동네의 치매안심센터에서 반나절, 후배 정신과 의사가 개업을 잘 하고 있는 수지에 위치한 클리닉에서 일주일에 하루 반의 스케줄로 동업 형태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미국을 가서 쭉 미국 의료 시스템에서만 일을 하다가 처음으로 한국 의료 시스템에서 정신과 전문의로 적응하는 데는 좀 어려움도 있었답니다. 그런대로 보람도 있고 다양한 내원자들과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후배 원장은 제가 내원자들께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함으로 적정량의 경비를 후배께 매달 내고 나면 순수입이 얼마 안 되는 것에 걱정을 합니다. 수지를 갈 때는 전철을 두 번 갈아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한국의 출퇴근 시간대에 전철 경-, 경험을 하게 되고 한국인들이 또 특별히 한국의 젊은이들이 얼마나 치열한 삶을 살고 있나를 보기도 합니다. 전철 문이 열리자마자 무수한 군중, 먼저 뛰어서 두 계단을 올라가는 사람들이 있냐 하면 문이 열려도 밀치는 사람들을 막아서서 문 가운데서 휴대전화기를 보며 버티는 젊은이도 있습니다. 큰 백팩을 뒤에 메고 뒷 승객의 얼굴을 치는 것도 무심한 젊은이도 있고 노란 물감을 들인 긴 머리를 풀어헤쳐서 주위 사람들의 눈을 찌르는 것도 대수롭지 않게 모르는 듯 언제나 코로나 시대에 거리 두기가 무색할 만큼 빼곡히 서로가 서로를 비비대며 좌우 앞뒤로 흔들리는 사람들을 태우고 전철 역시 맹렬히 달리지요. 그런 상황에서도 거의 모든 대부분의 젊은이들은 휴대전화들을 어떤 방향에서든 높낮이를 맞추어서 눈을 고정하고 있게 마련이지만 가끔씩 전화가 오면 제가 의도치 않게 옆 사람의 휴대전화들에 뜬 아이디를 보게 됩니다.
흥미있었던 점은 이름 석자의 아이디보다는 훨씬 많은 나름대로의 별명인 아이들이 재미있었습니다. 그중 여자친구를 뜻하는 손에 잡힌 물고기는 제가 제일 싫었고, 가장 좋았던 아이디는 오늘 제목인 연, 다시 피는 꽃. 누군가의 아이디가 말씀 증거의 제목이 되어 그분께 허락을 받진 않은 상황이 죄송하지만 제게 깊은 나름의 인상을 남겼기에 저는 오늘 연꽃에 대한 이야기와 다시 피는 꽃이 되기를 바라는 염원을 담아서 우리들, 한국민 나아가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의 resilience, 한국말로 번역하면 회복 탄력성, 마음의 근력, 튀어오르는 마음의 탱탱볼 등으로 쓰여 있었습니다. 거기에 대해 생각을 나누고 싶습니다. 연꽃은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불교의 꽃이기도 합니다. 연꽃은 번뇌 진창에 빠지기 전에는 꽃을 피울 수가 없습니다. 꽃말은 당신은 아름답습니다. 또한 청정, 군자, 순결, 그리고 신성이라고 한답니다. 연꽃은 두 가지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처염상정, 연꽃은 더러운 물에서 살면서 조금도 물들지 않고 아름다운 선행의 꽃을 피운다는 것과 화가 동시, 연꽃은 꽃과 열매가 동시에 맺는 특징이 있다는 것입니다. 꽃과 열매의 관계를 인과 과의 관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크게 두 가지의 특성을 좀 더 자세하게 연꽃의 열 가지의 독성으로 불교의 경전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염호, 진흙탕에서 자라지만 물들지 않는다. 주변의 부조리와 환경에 물들지 않고 아름답게 꽃을 피는 사람을 연꽃같이 사는 사람이라고 한답니다. 불여악구, 잎 위에 한 방울의 오물도 머무르지 않는다. 즉 결코 악에 물들지 않는 사람을 연꽃처럼 사는 사람이라 합니다. 계향충만, 꽃이 피면 물속의 악취는 사라지고 향기가 가득하다. 고결한 인품은 향을 품어서 사회를 정화하고 바꾸는 것입니다. 본체 청정, 어떤 곳에 있어도 줄기와 잎은 청정함을 잃지 않는다. 항상 청정한 몸과 마음을 간직한 사람입니다. 면상희의, 모양이 둥글고 원만해 보고 있으면 마음이 온화해진다. 얼굴이 원만하고 웃음을 머금어 발, 말도 부드럽고 인자한 사람 옆에서 다른 사람들도 마음이 화평해진다는 것입니다. 유연불삽, 줄기가 부드럽고 유연해 좀처럼 부러지지 않는다. 이처럼 생활이 유연하고 융통성이 있으면서 자기를 지키고 사는 사람입니다. 견자개길, 연꽃은 꿈에 보면 길하다. 많은 사람에게 길한 일을 주고 사는 사람입니다. 개부구족, 연꽃이 피면 반드시 열매를 맺는다. 꽃 피운 만큼의 선행은 꼭 그만큼의 결과를 맺으며 연꽃 열매처럼 좋은 씨앗을 맺는 사람입니다. 성숙 청정, 만개했을 때 색이 곱다. 사람도 연꽃처럼 활짝 핀 듯한 성숙감을 느낄 수 있는 소유자가 연꽃을 닮는 사람이랍니다. 생이유상, 싹부터 다른 꽃과 구별된다. 사람 중에 어느 누가 보아도 어떤 모습이든 존경스럽고 기품이 있는 사람이랍니다. 이러하게 칭송을 받는 연꽃의 봉오리가 마치 불자들이 합장하고 서 있는 모습 같으며 고대 그리스 신화에도 연꽃 열매를 먹으면 현실의 괴로움을 망각하고 즐거움만을 느낀다는 말이 전해지며 긍정적인 의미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연꽃이 불교의 상징인 꽃이라고 하나 우리 예수 따름이들에게도 깊은 깨달음과 울림이 되는 가르침입니다. 이제 코로나십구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는 홍수 같은 자연재해, 사고의 위험, 기후변화, 코로나십구 같은 전염병과의 전쟁과 변화 속에서 불확실하고 불안한 미래를 바라보며 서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개인적인 인생 역경이 다 있었고 현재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또 이러한 고통과 시련을 나 혼자가 아닌 이번에는 모두 함께 맞이하고 있습니다. 구십 년대서부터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resilience에 대한 연구가 긍정심리학이 부각되면서 의료심리, 복지 분야뿐 아니라 생태학, 사회과학, 교육학, 산업, 도시계획, 건축, 예술, 체육 분야에서도 다양하게 논의가 되는 단어입니다. resilience라는 용어는 라틴어인 regire에서 어, 어원으로 되돌아가는 탄력성, 적응 유연성, 회복 혹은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정신심리학 분야에서는 전쟁 후유증, 성폭력을 당한 피해자 중심으로 과연 그러한 트라우마 후에 외상 후 스트레스 증상을 심하게 보이지 않는 사람들의 회복 탄력성에 대한 연구가 있었지만 그 후엔 재난재해를 대비하여 회복력에 대한 연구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같은 감염성 질환들도 전염성과 면역력 등의 균형이 깨질 때 발생하는 것과 같이 정신건강 문제도 개개인의 취약성, vulnerability라고 그러죠. 가 있을 때 또한 회복 탄력성, resilience가 얼마나 부족할 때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인생이라는 것이 스트레스의 연속이고 작은 것에서부터 다소 큰, 나아가서 엄청난 스트레스를 당할 수 있는데 이러할 때 얼마나 본인이 취약한가. 또한 이런 스트레스를 겪더라도 마음의 근력, 얼마나 빠르게 튀어 올라오를 수 있는 탱탱볼, 자아 탄력성으로 회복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 정신건강 문제를 일으키느냐 않느냐의 과제인 것입니다. 긍정심리학의 창시자 셀리그만의 영향으로 회복 탄력성을 연구해온 미국 펜실대, 펜실바니아대 심리학 연구진은 회복 탄력성의 일곱 가지 요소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감정 통제력, 충동 통제력, 원인 분석력, 낙관성, 자기 효능감, 공감 능력, 적극적 도전성, 이러한 일곱 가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개인적인 자아 탄력성 외에도 가정, 지역사회, 환경적 요소, 더 나아가 정치적, 제도적 서포트도 강조되었습니다. 저는 또한 영성, 믿음, 교회 같은 공동체의 역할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곱 가지의 회복 탄력성 지수를 만들어 개인의 평균 수준을 알아보는 질문지도 인터넷에 있지만 숫자로의 절대적인 타당성에는 문제가 있겠습니다. 물론 연구 결과에 의하면 뇌과학적 측면에서 회복 탄력성이 높은 사람들이 전측 대상 피질과 해마가 잘 연결되어 있어 원활한 소통이 더 빠르다는 결과가 발표되고 신경 전달 물질의 변화, 유전적인 성격 요인이 작용하지만 봉사정신이나 이타심이 많은 사람들, 주위의 사랑이나 배려 등을 통한 긍정적 감정 경험이 중요하고 무엇보다 자신의 존재 자체를 가치 있게 여기는 자아 존중감과 자긍심이 resilience에 중요하다고 합니다. 제가 미국 군대병원 근무 시에는 엠알티라고 해서 Master Resilience Training이라는 프로그램이 개발되어 일주일에 걸쳐서 교육, 워크샵, 훈련과 리허설을 통해서 회복 탄력성을 높이는 훈련을 군인, 군인뿐만 아니라 의료계 종사인들에도 실시하는 노력을 했습니다. 구약 성서를 통해서 연꽃을 상기시키는 다시 피는 꽃으로는 역시 요셉이 아닐까 합니다. 수많은 역경 속에서도 그는 대단한 믿음과 마음의 근력, 즉 resilience로 버틸 수 있었습니다. 편애받은 아들, 미움을 산 꿈쟁이로 형들의 질투를 받아 물 없는 빈 구덩이에 쳐넣임을 당하고 형들에게 버림받고 상인들에게 팔려 이집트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의 옷을 피로 묻혀 요셉이 짐승들의 밥이 된 것처럼 꾸민 다른 아들들의 속임에 슬피 울었다고 합니다. 미디안 사람들이 요셉을 파라오의 경호대장 보디발에게 팔아넘긴 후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 그로 인해 요셉이 감옥에 가서 꿈 해석을 하게 되고 그 후에 바로의 꿈을 풀어 기근을 대비하게 해주므로 왕의 총애를 받아 총리가 되고 결혼하여 두 아들도 갖게 됩니다. 흉년과 기근이 칠 년이 계속되어 가나안에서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알아보지 못한 채 만나러 와서 양식을 구걸하게 되고 형들을 이리저리 시험한 후에 마지막으로 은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된 후 그를 위해 베냐민을 총애하는 연로한 아버지를 위해 유다가 종이 되겠다고 탄원할 때 자기의 정체를 밝히게 됩니다. 야곱과 요셉의 만남, 야곱의 죽음, 그리고 요셉이 죽기 전 창세기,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고백을 하게 됩니다. 형님들은 나를 해치려고 하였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을 선하게 바꾸셔서 오늘과 같이 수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셨습니다. 신약 성서에서 우리들은 야고보서를 통해 초대교회 예루살렘의 공동체가 빈곤과 억압 속에서도 그 고난을 견디며 하나님 계시에 순종하고 그에게 지혜를 구하며 어려움을 견디며 예수를 기다리는 신앙 고백을 듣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 시험을 견디어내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그의 참됨이 입증되어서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약속된 것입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또한 바울 서신들을 통해서 그의 resilience를 보게 됩니다. 바울 사도는 고난과 질병, 역경과 핍박을 견디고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며 그와 함께 우리도 또한 살아날 것임을 믿는다고 하십니다. 바울 사도가 견딜 수 있었던 그 resilience에는 주님을 향한 믿음뿐 아니라 흩어져 있는 믿음의 공동체의 사랑과 기도의 연결이 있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시절이 언제 끝날지, 지나간 좋은 시절이 다시 올지 예측을 불허하는 시간 속에서도 주위의 많은 사람들은 나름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옆에서 간호하시느라 고된 형제 자매들, 중환자실에 계셔 면회도 불허된 분도 계셔 안타까운 상황이라 기도로 힘을 모아야 하겠습니다. 그 사이 주위에는 의사에서 작가로 등단하는 친구도 있고 삼 세대의 사진들을 정리하기도 하고 새길 엽서도 만들어서 어, 보내고 또한 새길 엽서에 예쁜 책갈피를 만들어준 정선자 자매님도 감사합니다. 모두들 각자의 취미생활, 운동, 비대면의 학습 활동으로 좀 더 보람 있는 생활을 하는 노력을 보면서 어, 많이 부럽습니다. 부지런히 철원을 드나들며 멍멍이와 들고양이들과 친구가 되어 가끔씩 찾아오는 방문객을 반기며 디엠지와 도피안사 저를 안내하는 이일영 형제도 있는데, 저는 코스모스 회원님이 치매 예방에 좋다고 보내주신 꽃봉오리 터지는 게임에 중독이 되어 아름다운 가을날을 허송세월이 된 것 같아 한심하기도 합니다. 좀 더 생산적인 생, 생활이면 더 좋겠지만 그냥 멈추어져 있다 해도 괜찮다고 이주향 자매가 위로했습니다. 우리 개개인의 resilience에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우리가 이런 때에 서로 서로에게 견딜 수 있는 resilience에 도, 도움이 되고 보탬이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국을 떠나 이십여 년 후에 처음으로 미국에서 방문하게 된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는 모든 한국민이 엄청난 전체주의적인 분위기에서 움직이고 있는 것에 놀라웠고 더욱이 종교적인 집회를 보면서 경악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떤 면으로는 그 한국의 전체주의가 코로나십구 시대의 예방 측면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초래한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긴 역사적인 고통과 고난을 통해 한국민의 대단한 resilience는 국내 국외를 통해 훌륭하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멈춤이 있고 고난이 계속되더라도 앞으로의 새로운 일상을 꿈꾸며 다시 피는 연꽃으로 그 자체가 이미 아름다운 나 자신의 존재가 됩시다. 다시 살아나는 생명의 면류관은 주님의 약속입니다. 끝으로 이외수 시인의 연꽃이라는 시를 소개합니다. 흐린 세상을 욕하지 마라. 진흙탕에 온 가슴을 적시면서 대낮에도 밝아있는 저 등불 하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당신의 약속을 믿고 우리가 어려움을 잘 견디고 다시 피는 꽃으로 살게 해 주시기를 생명으로 살아나시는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